K리그 수원FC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현재 K리그 득점 랭킹 3위에 랭크될 만큼의 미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수원FC를 떠날 것만 같다고 전해지는 이승우는 1998년 1월 6일 경기도 수원시에서 태어났다. 키 170cm, 몸무게 63kg, 혈액형 B형, MBTI는 ENFP라고 하는 이승우의 주발은 오른발잡이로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 세컨드 스트라이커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보여주는 패스 센스와 득점력, 드리블 센스가 일품인 선수라고 전해지며 과거 바르셀로나 유스 시절에 배우게 되었던 스페인식 호흡법을 통해 보여주는 미친 순간 스피드와 완벽한 드리블 능력은 수비진을 당황하게 하면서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어낸다고 전해진다. 이번 시즌 좋은 득점 행진을 보여주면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다시 한번 유럽으로 도전할 줄만 알았던 이승우는 갑작스러운 전북 현대와의 이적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전해진다. 현재 강등권에서 최악의 시즌을 보여주고 있는 전북 현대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많은 선수 이동을 감행하고 있으며 이번 이승우의 전북 현대 이적 또한 박지성 전북 현대 디렉터가 수원FC 최순호 단장에게 직접 이야기하여 영입을 희망한다고 전달하게 되면서 급속도로 진행되었으며 이후 인천과의 경기 종료 후 수원 원정 팬들 앞에서 메가폰을 들어 자신의 전북행을 직접 발표하게 되면서 사실상 이적은 확실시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이승우의 계약 기간은 4년 6개월이며 K리그 역대 최고 대우를 약속하였으며 전북 측에서 제시한 연봉은 지난해 K리그 외국인 선수 포함 통틀어 1위에 해당하는 연봉이라고 하며 현재 이승우는 메디컬 테스트만 남겨둔 상태라고 전해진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의 이적 이야기나 플레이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댓글에 남겨주길 바란다.